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위기 앞에서 그리스도인의 자세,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전합니다. 우리 옆에 계신 분들 축복하며 인사할까요? 말씀에 큰 은혜 받으세요. 어, <clears throat> 에베소서, 빌립보서, 골로새서, 빌레몬서 이 네 편지가 옥중서신이라고 그러죠. 로마 감옥에서 쓴 편지. 뭐 우리가 편지를 많이 씁니다. 뭐 요즘은 잘 뭐 메일로 쓰고 문자로 쓰고 하지만 과거에 편지를 보낸 걸 이렇게 보관해 놓기도 하고 또 기록으로 남기기도 하고 또 특별히 옥중에서 뭐 정치인들은 특별히 옥중 서신을 쓰기도 하고 그렇죠. 근데 바울이 이 보내는 이 옥중 서신, 특별히 빌립보서, 오늘 본문의 말씀은 위기를 당했을 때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어떤 자세를 가져야 하느냐라고 하는 것에 대한 그런 말씀이 되는 거죠. 그래서 빌립보서를 읽으면 짧은 네 장밖에 안 되지만 그 안에 성도의 바른 삶에 대해서 또 교회와 목회자와의 관계 또는 복음 안에서 어떻게 서로 협력할 것인지, 세상 속에서 교회의 삶은, 성도의 삶은 어떠해야 하는지 뭐 이런 여러 가지 실제적인 교훈을 담고 있다라고 말할 수 있죠. 어, 바울이 처음에 이 차 전도 여행 때에 이제 유럽의 관문인 빌립보에 가서 어, 안식일에 기도처를 찾았는데 찾지 못했다라고 하는 기록이 있죠. 그걸 보면 유대인들은 저 남자 열 사람만 모여도 회당을 하나 세울 수 있으니까 틀림없이 기도처 하기에 좋은 회당이 있었을 텐데 회당이 없다라고 하는 사실은 아, 빌립보에 유대인들이 별로 살지 않았구나 하는 것을 알 수 있고요. 그래서 첫 번째 회심자가 루디아였고 또 감옥의 간수와 그의 집 식구들, 또 여기 오늘 본문에 이름이 나오는 에바브로디도, 유오디아, 순두게, 글레멘드 뭐 이런 사람들이 빌립보 교회의 구성원이 되었다라고 하는 것은 아, 빌립보 교회가 대부분 이방인들로 구성이 되어 있구나 하는 것을 알 수 있고요. 어, 이 빌립보 교회는 바울을 오랜 세월 동안 후원한 그런 교회지요. 어, 그가 데살로니가에 있을 때에도 두 번이나 도왔다고 오늘 본문의 이후에 사 장 십육 절 이런 데 나오고 있죠. 또 고린도 교회에 있을 때도 후원을 했습니다. 또 예루살렘 교회를 위해서 빌립보 교회가 구제헌금을 한 그런 일도 있습니다.
또 그가 감옥에 갇혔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듣고 에바브로디도를 보내서 필요한 것을 공급하는 그런 일도 빌립보 교회가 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그 빌립보 교회의 사랑, 또 그 선교 사역에 동참하는 것, 이런 헌신에 대해서 감사하다라고 하는 편지를 보내는 거죠. 그런데 이 빌립보 교회 안에 문제가 있었습니다. 어, 유오디아라는 여인하고 순두게라는 여인, 여성 지도자들이죠. 그들에 의해서 교회 안에 갈등이 있었다. 아마 뭐 여성들 특유의 그런 뭐 경쟁심이나 비교 의식이나 뭐 이런 것들이 있었을 텐데 정확하게 어떤 내용인지는 나와 있지 않습니다. 아무튼 그런 갈등이 있어서 바울은 서로 같은 마음을 품으라, 또 그들을 도우라, 뭐 이런 이야기들을 빌립보서에서 하고 있습니다. 지금 바울이 빌립보 교회를 바라보면서 염려하는 바는 뭐냐면 어, 신앙의 정체성이 흔들리고 있구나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기가 세우고 또 교육도 시키고 그랬는데 그 교회의 신앙의 정체성이 흔들리고 있다. 그래서 바울은 빌립보서에 보면 강한 어조로 뭐 뭐 뭐 해라 이런 어, 투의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크게 두 가지로 어, 나눌 수 있습니다. 일 절부터 삼 절까지 내용과 그리고 사 절부터 구 절까지의 내용으로 나눌 수 있는데, 자, 일 절 우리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고 사모하는 형제들, 나의 기쁨이요 면류관인 사랑하는 자들아, 이와 같이 주 안에 서라 라고 말합니다. 이 표현, 일 절의 표현을 보면 바울이 빌립보 교회 성도들을 얼마나 귀하게 여기고 있는가 하는 것이 잘 나타나 있죠. 나의 사랑하고 사모하는 형제들이라고 말합니다. 지금 자신은 로마의 감옥에, 차가운 감옥 안에 갇혀 있습니다. 내일 어떻게 될지, 앞으로 장래가 어떻게 될지 뭐 전혀 알지 못하는 그런 상황인데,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빌립보 교회 성도들을 향한 바울의 마음에는 그들을 사랑하는, 정말 그들을 생각하면 기쁨이 있는 그런 것으로 가득 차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나의 사랑하고 사모하는 형제들, 기쁨이요 면류관인 사랑하는 자들아, 그리고 그 다음에 이와 같이 어떻게 하라고요? 주 안에 서라. 네.
그러므로, 그러므로라는 말은 앞에 있는 내용을 잘 받아서 하는 그런 내용이죠. 그 삼 장에 나와 있는 내용, 특별히 삼 장 후반부에 나와 있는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고 또 우리는 영광의 몸으로 변화될 소망을 가진 자들이다. 그러므로, 그러므로 이렇게 주 안에 굳게 서 있어라 라고 연결되는 거죠. 어, 여기 서다, 서다라는 이 단어, 영어 성경에는 아주 굳게 서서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것은 마치 그 군인의 보초병이 적을 주시하면서 전방을 주시하고 든든하게 서 있는 그런 모습, 예. 어려운 형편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든든히 서고, 또는 코로나의 위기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든든히 서는, 아니 이보다 더 어려운 그런 환경이 온다 할지라도 주 안에 서 있는 모습을 강조하고 있는 거죠. 어, 뭐 남들이 나의 수고와 희생을 알아주지도 않고, 또는 내가 뭔가를 해도 뭔가 나에게 이익이 되지도 않는, 또는 오히려 어떤 일들을 할 때에 무슨 어, 그런 희생과 아픔이 있지만 뭐 오히려 어, 피곤한 일만 생기고 마는 그런 모습, 그런 상황에 있는 사람들에게 권면하는 겁니다. 그러므로 주 안에 서라, 이와 같이 주 안에 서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옥중서신으로서 감옥 안에 있는 바울이 감옥 밖에 있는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보내는 편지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항상 본문을 읽으면서 놓치지 않아야 되는 거죠. 자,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실제적인 교훈을 이야기하죠. 이 절 같이 읽어봅니다. 내가 유오디아를 권하고 순두게를 권하노니 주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으라. 자, 실제적인 이제 문제의 핵심이 이거죠. 유오디아와 순두게. 뭐 유오디아라는 이름이 어, 뭐 순조로운 여행 뭐 그런 이름의 뜻을 가지고 있다고 그러고, 순두게 그러면 뭐 행운의 기회 뭐 이런 이름들을 가지고 있다고 그래요. 아무튼 뭐 좋은 이름이면은 틀림없는데, 그들은 빌립보 교회를 개척할 때부터 헌신적으로 주님을 잘 섬겨온 그런 어, 교회의 초창기 멤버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런데 그 두 사람 사이에 금이 가서 교회 안에 분열이 일어나게 되었다. 뭐 그 문제가 뭔지는 정확하게 언급되어 있지 않습니다. 뭐 서로 경쟁하고 시기하다가 뭐 다툼이 일어날 수도 있는 것이고, 그래서 점점 점점 두 사람의 관계가 악화되어서 회복하기 어려운 지경에 이른, 예.
그러한 모습. 그런데 그들의 그런 다툼과 분쟁으로 인해서 교회에 악한 영향력을 미치고 또 사탄은 그 틈을 타서 교회를 흔들고 하는 거죠. 그래서 그 이야기를 들은 바울, 옥중 안에서 들은 바울이 근심하면서 이 문제에 대해서 어, 이야기를 앞에 이 장에도 뭐 같은 내용이 나옵니다. 그래서 바울이 지금 이런 문제들에 대해서 뭐라고 하느냐? 잘 보세요. 이 절. 내가 유오디아를 권하고 순두게를 권하노니 주 안에서 어떻게 하라고요? 같은 마음을 품으라. 네, 뭐 바울이 지금 그들 사이에서 누가 옳으냐 누가 틀렸냐 시시비비를 가리고 있지 않습니다. 오히려 모두 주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으세요 라고 이야기합니다. 어, 너는 틀렸어, 뭐 너는 뭐 안 돼, 이런 식의 접근이 아니죠. 서로 마음을 합해서 하나로 그렇게 해라. 이게 문제 해결의 지혜로운 방법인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또 삼 절에 이어서 삼 절 한번 읽습니다. 또 참으로 나와 멍에를 같이 한 네게 구하노니 복음에 나와 함께 힘쓰던 저 여인들을 돕고 또한 글레멘드와 그 외에 나의 동역자들을 도우라. 그 이름들이 어디에 있습니까? 생명책에 있느니라. 네, 그러니까 빌립보 교회의 리더들에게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유오디아와 순두게를 도와주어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지금 현재 그 두 사람은 교회에 문제를 일으켜서 어, 문제를 만들고 복잡하게 하는 그런 사람들인데, 바울은 빌립보 교회의 리더들에게 그들을 뭐 소홀히 대하거나 무시하거나 하지 말고 세심하게 잘 도와주어라, 예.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그 외의 동역 글레멘드와 그 외의 동역자들도 도우라. 그러면서 마지막에 그들의 이름이 어디에 있다고요? 생명책에 있다. 하나님의 생명록에 기록되어 있는 영원히 함께할 귀한 동역자들이기 때문에 그들을 도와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네, 이것이 오늘 우리가 본받아야 할 점인 거죠. 바울이 지금 어떻게 이 문제를 해결해 가고 있는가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본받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 안에 굳게 서라 라고 하는 것을 일 절, 이 절, 삼 절에서 이야기하고, 이제 이어서 사 절부터 구 절까지는 항상 기뻐해라. 사 절 같이 읽습니다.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네, 이 명령이죠. 명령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물론 빌립보서에 기쁨이란 단어가 참 많이 나오면 열여덟 번 이상 나올 텐데, 그, 그래서 빌립보서를 기쁨의 서신 이렇게도 이야기하는데, 지금 뭐 바울의 처지 형편을 보면 뭐 그렇게 기뻐할 상황은 못 되지요. 감옥 안에 있으니까. 그런데 언제 죽을지도 모르고 뭐 내일 어떻게 될지도 모르는 그런 상황에 있는데, 그에게 빌립보 교회 소식이 들려오는데 어 뭐 좋은 소식이 아니고 분쟁, 서로, 서로 싸운다더라. 유오디아하고 순두게가 서로 싸운다더라 라고 하는 분쟁에 관한 소식이 들려옵니다. 또 실제로 바울 곁에서 함께 그를 도왔던 많은 사람들이 제각기 갈 길로 세상으로 떠나고, 아이고 이제 바울 곁에 어 별로 어 있어봐야 별게 없겠구나 그러면서 바울을 떠나는 그런 사람들도 있었고 어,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 성도들에게 바울이 권면하는 게 바로 사 절의 말씀입니다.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해라. 네, 주 안에서 항상. 이 항상이라는 건 뭐 어떤 조건과 형편, 상황을 따지는 게 아니죠. 건강할 때도 기뻐하지만 또 아플 때, 고통 가운데, 질병 가운데 있을 때에도 기뻐해라, 예, 라고 하는 그런 말입니다. 예수님께서 어, 이제 마지막 다락방 강화라고 그러죠. 다락방에서 말씀하시는 그런 내용 중에 요한복음 십오 장 십일 절 말씀에 보면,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있어 너희 기쁨을 충만하게 하려 합니다. 예수님 그런 말씀을 하시죠. 또 어, 제사장의 기도라고 하는 요한복음 십칠 장 십삼 절 말씀에 가면, 내가 세상에서 이 말을 하옵는 것은 그들로 내 기쁨을 그들 안에 충만히 가지게 하려 합니다. 내 기쁨, 예수님이 가지고 있는 기쁨을 제자들 또는 세상에 있는 많은 믿는 자들도 함께 갖기를 원합니다. 그런 뭐 기도의 내용이셨잖아요. 사도 바울도 마찬가지죠. 어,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육 절 우리가 잘 아는 항상 기뻐하라 라고 하는 말씀. 네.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네. 예수 안에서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입니다. 이렇게 분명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서로 사랑해라 라고 하는 것이 예수님 우리에게 주신 무거운 명령이라고 한다면, 또한 동시에 우리 모두에게 항상 기뻐해라 라고 하는 것도 똑같은 무게로 우리가 따라가야 할 주님의 명령이라는 것이죠.
우리가 예수를 영접하고 성령님이 내 안에 오실 때 성령의 열매가 맺혀지는데 그 성령의 열매 가운데 두 번째가, 첫째는 사랑이고 그 다음에 희락이죠. 희락, 기쁨, 기쁨이라는 것입니다. 이 복음이 그래서 우리가 좋은 소식, 기쁜 소식 이렇게도 말하고, 뭐 어떤 인생의 세상을 살면서 어떤 것은 어떤 사람에게는 좋은 거지만은 또 어떤 사람에게는 상대적으로 안 좋은 일이 될 수도 있는 것이지만, 복음은 어떤 형편에 있는 사람이든지 누구에게든지 기쁨이 넘치도록 만드는 하나님의 선물이라는 것이죠. 그런 점에서 우리가 항상 기뻐해야 되는데 사실 이건 쉬운 일은 아닙니다. 목사라고 해서 쉬운 것도 아니고 또 뭐 장로라고 해서 뭐 그런 것도 아니고 모두 모두 믿는 자들에게 사실은 이것은 쉬운 문제는 아닌데 그 비결을 오늘 본문은 바울, 바울을 통해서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어요. 오 절, 오 절 우리가 어떻게 항상 기뻐하느냐. 오 절에 첫 번째로 뭐 이야기합니까? 너희 관용을 모든 사람에게 알게 하라. 주께서 가까우신. 항상 기뻐할 수 있는 비결의 첫 번째가 뭐라고요? 여기 관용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관용. 네. 어, 관용, 넓은 마음, 뭐 간단히 말하면 그거죠. 넓은 마음. 네. 자기를 박해하는 사람에 대해서도 넓은 마음을 갖고, 자기를 중상모략하는 사람에 대해서도 넓은 마음을 갖고, 또 우리가 정말 내가 내 주장을 당연하게 내 권리 혹은 뭐 내 상황 이런 것들을 당연하게 주장하고 할 수 있지만 그걸 포기하고 다른 사람을 배려하는 이런 자세. 네. 그런데 이런 관용을 오 절에 잘 보면 너희 관용을 누구에게 알게 하라고 되어 있습니까? 모든 사람에게, 모든 사람에게, 나한테 잘해주는 사람, 뭐 내 말 잘 듣는 사람만이 아니고 모든 사람에게 그렇게 해라. 심지어는 나에게 해를 끼치는 사람, 나를 핍박하고 나에게 부당하게 대하는 사람에게까지 관용의 자세를 가져라. 이게 우리가 항상 기뻐할 수 있는 첫 번째 비결이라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우리는 뭐 내 감정대로 할 수 있고 또 내 상황과 형편에 따라서 바뀔 수 있고 그렇게 하겠지만, 그게 아니고 오늘 성경은 너희 관용을 모든 사람에게 나타내어라. 왜 그러냐면 오 절 마지막에 주께서 가까우시다. 여기서 주는 모든 것을 판단하시고 심판하시는 재림주 되시는 예수님, 그 예수님께서 오실 날이 금방 가까워 오기 때문에 그분이 오셔서 이제 억울한 것도 심판해 주실 거고 또 공정하게 공의로 판단해 주실 분이기 때문에 그분에게 맡기고 억울하고 힘든 일, 이런 모든 상황들을 다 관용을 베풀면서 지나가라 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죠. 그럴 때 기쁨이 있다. 그렇지 않으면 기쁨이 없다라는 것이고요. 두 번째는 육 절에 나와 있습니다. 항상 기뻐할 수 있는 비결 두 번째가 뭐냐? 같이 읽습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네. 우리에게서 기쁨을 자꾸 빼앗아가는 요소가 뭘까요? 뭐 염려인 거죠. 건강에 대한 염려, 뭐 재정, 경제, 뭐 이런 여러 가지 염려들이 그걸 우리에게서 기쁨을 빼앗아 간다. 염려라는 게 사실은 마음이 여러 가지 생각으로 갈라지는 거 아니겠어요? 예수님도 산상수훈에서 마태복음 육 장 이십칠 절에 보면 너희 중에 누가 염려함으로 그 키를 한 자나 라도 더 할 수 있겠냐? 뭐 염려한다고 해서 키가 자라겠느냐? 예, 그게 아니다. 또 잠언 십칠 장 이십이 절에도 마음의 즐거움은 양약이라도 심령의 근심은 어떻게 된다고요? 뼈를 마르게 한다. 예, 염려하고 근심하고 걱정하는 게 우리의 뼈를 마르게 할 뿐이지 아무 유익이 못 된다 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근데 우리는 많은 시간과 에너지를 염려하는 일에 빼앗기기도 하고 근심하고 걱정하고 이런 것들에 시간을 많이 빼앗긴다. 근데 성경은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겨버려라 라고 말하죠. 염려 대신에 오히려 우리가 해야 할 적극적인 자세는 여기 육 절에 말하는 대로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뭐와 뭐예요? 기도와 간구. 염려의 해결책이 기도와 간구다. 뭐 영적인 것에 대해서만 우리가 기도하는 게 아니죠. 모든 일, 건강, 자녀, 뭐 경제적인 문제, 뭐 인간관계 이런 것들에 대해서 기도한다. 기도와 간구. 예. 우리는 감사 대신에 불평, 원망이 쉬운 그런 삶을, 그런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선히 해결하실 거라라고 하는 믿음이 있다면 그것을 믿고 기도하고 감사하면서 나아가는 자세, 간구로 살아가는 이런 자세가 필요하다. 그런 믿음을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또 그렇게 기도하는 자에게 기쁨을 허락하신다. 자, 그러한 기도와 간구, 염려 대신에 기도와 간구하는 자에게 주시는 영적인 축복이 뭐예요? 칠 절에 나와 있습니다. 칠 절 같이 읽습니다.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신다. 네, 하나님의 평강. 우리 모든 인간들의 뭐 생각과 지혜, 뭐 경험 이런 걸 다 뛰어넘는 그런 하나님의 평강이 우리에게 임한다라고 말합니다. 염려하지 않고 기도하고 간구하는 자에게만 주시는 하나님의 선물인 거죠. 네. 실제적으로 우리가 여러 가지 많은 어, 문제, 갈등 뭐 이런 것들을 가지고 있지만 그때에 기도와 간구로 하나님께만 아뢰고 사람들에게 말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께 아뢰고 하면 그 심령 속에 여기 평강이, 하나님 주시는 평강이 하늘로부터 내려온다라고 말씀합니다. 이런 실제적인 그런 것들을 누리는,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또 세 번째는 뭐예요? 팔 절에 나와 있습니다. 팔 절 우리 같이 읽습니다. 끝으로 형제들아, 무엇에든지 참되며 무엇에든지 경건하며 무엇에든지 옳으며 무엇에든지 정결하며 무엇에든지 사랑받을 만하며 무엇에든지 칭찬받을 만하며 무슨 덕이 있든지 무슨 기림이 있든지 이것들을 생각하라. 네, 여기 바울이 지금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뭘 이야기하냐면 좋은 거, 어, 선한 거, 그것들을 생각, 여러 가지 뭐 예를 들었습니다. 쭉 이야기 들었는데 이 좋은 것들을 생각해라. 네, 밝은 면들을 보고 밝게 생각해라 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좋은 면, 밝은 면, 선한 것, 이런 것들을 생각해라. 지금 어, 앞에서 이야기한 그러한 정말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기뻐하는 삶을 살아가려고 한다면 관용해야 되고 염려 대신에 기도와 간구를 해야 되고 그리고 이어서 선한 것들을 생각하는 사람이 되어라. 그리하면 하나님의 평강이 그 심령 속에 충만하게 될 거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 점에서 자, 구 절 우리 결론의 말씀이 되는데, 너희는 내게 배우고 받고 듣고 본 바를 행하라. 그리하면 평강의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계시리라. 아멘. 자, 그리스도인들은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바로 그런 사람들이죠. 그리스도처럼 생활하는 거죠. 예. 우리 안에 이 마음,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고 바울이 이야기한 이런 것들을 가지고 어떤 위기가 온다 할지라도 주 안에 든든히 서서 믿음을 가지고 흔들리지 않는 믿음으로 하나님을 신뢰하며 하나님을 바라고 나아가는 굳게 서 있는 흔들리지 않는 믿음, 그리고 주 안에서 기뻐하는 모습, 이게 우리가 위기에서 그리스도인들이 살아가야 할 그런 자세인데, 주 안에서 기뻐하는 삶은 그냥 되는 게 아니고 관용을 베푸는, 또 기도와 간구로 아뢰는, 그리고 선한 것들을 생각하는 사람에게만 주어지는 그런 하나님의 영적인 축복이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오늘 이 자리에 함께한 우리 모두는 정말 이런 복이 여러분에게 임하고 또 정말 주님의 기쁨, 주님의 면류관이 되는, 마치 바울에게 있어서 빌립보 교회는 나의 자랑이고 면류관이다 이렇게 이야기했다면, 오늘 우리 성실교회는 주님의 기쁨이 되고 주님의 면류관이 되는 그런 교회가 되어야 할 터인데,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오늘 말씀대로 주 안에 서는 일과 주 안에서 늘 항상 기뻐하는 이런 신앙의 모습을 가져야 되는 거죠. 이런 신앙은, 기뻐하는 신앙은 그냥 되는 게 아니고 관용을 베푸는 일과 기도와 간구로 아뢰는 것과 선한 것, 좋은 것들을 생각하는 것을 통해서 이루어진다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고, 이런 은혜, 이런 신앙 모두에게 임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